2025년 현재 중국에서 약 50만 대에 달하는 새 차량이 단 한 킬로미터도 주행하지 않은 채 중고차로 분류되어 전 세계로 대량 수출되고 있습니다. 이는 자동차 산업 역사상 유례없는 현상입니다. 왜 새 차가 중고차로 둔갑하는 것일까? 이 수출 물결의 배후는 누구이며, 중국은 무엇을 노리고 있는 것일까? 이 현상이 중국 자동차 산업을 글로벌 상업 위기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을 가능성은 있는가? 오늘 영상에서는 0km 중고차 현상의 전모를 분석하고, 중국 내부의 깊은 경제적 모순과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 미치는 광범위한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적 모순과 0km 중고차의 탄생. 0km 중고차 현상은 단순한 상업적 전략이 아니라 중국의 고성장 이후 경제 발전 모델에 내재된 모순의 명백한 표현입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악순환을 드러냅니다. 중앙정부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성장률을 유지해야 하며, 지방정부는 GDP 목표 달성에 압박을 받고, 기업은 포화된 내수시장에서 매출을 올려야 합니다. 여기에 지난 10년간의 과도한 투자로 축적된 과잉 생산 능력이 더해졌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0km 중고차 모델은 점점 커지는 압력솥의 배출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단순한 서류 조작, 새 차의 번호판을 등록해 중고차로 분류하여 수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본질적으로 이는 중국의 경제 통계 및 운영 시스템 설계의 오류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중국은 지방별 GDP 성장 목표를 강제하는 유일한 국가로, 세금 구조와 지방 관료의 평가 및 승진이 산업 생산과 수출 실적에 직접 연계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방정부는 실제 소비 여부와 관계없이 눈에 보이는 생산량을 우선시합니다. 자동차 산업은 차량 등록을 통해 빠르게 통계 수치를 부풀릴 수 있어 이 목표 달성에 이상적인 도구가 되었습니다. 왜 자동차 산업이 이 악순환에 빠졌나? 이 현상의 근원을 이해하려면 더 큰 맥락을 살펴봐야 합니다. 2013년부터 2023년까지 중국은 전기차를 포함한 자동차 산업을 핵심 산업으로 간주하며 공장 연구 보조금 등의 수조 위안의 자금을 투입했습니다. 2010년 60개였던 자동차 제조사는 2024년 300개 이상으로 급증했고, 생산 능력은 내수 수요보다 40, 50% 초과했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 자동차 시장은 치열한 가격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2021년 이후 4년 연속 전기차 가격이 하락하며 일부 A급 전기차는 5천 달러 이하로 판매되며 원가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재고가 쌓이고 수십만 대의 미판매 차량이 창고에 쌓여가고 있습니다. 내수 시장은 포화 상태에 이르렀고 소비 성장률은 둔화되었습니다. 2022년부터 중국 인구는 정점을 찍었고 차량 구매 연령대의 인구 비율은 급감했습니다. 휘발유 차량 시장은 급락했으며 정부의 전기차 전환 압박으로 소비자들이 구매를 망설이고 있습니다. 전기차는 잘 팔리지만 여전히 과잉 생산 능력을 상쇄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0km 중고차는 즉각적인 세 가지 효과를 가져옵니다. 재고 해소, 창고에 쌓인 차량을 처리해 부정적인 미디어 이미지를 줄임, 현금 흐름 회복, 차량 판매로 기록되며 현금 흐름이 일부 회복됨, 정치적 목표 달성 차량 출고로 지역 산업 생산량이 증가해 중앙정부의 목표를 충족시킴. 재무보고 개선 자동차 제조사의 재무보고에서 매출을 유지해 IPO나 주가 유지에 유리. 제도적 허점과 이해관계자 2019년 중국이 중고차 수출을 허용한 이후 법적 허점이 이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중고차의 정의가 명확하지 않아 번호판 등록만으로 중고차로 간주됩니다. 지방정부는 이를 적극 활용하며 선전, 광둥, 허난 등은 0km 중고차를 수출 주력으로 삼는 결의안을 공개적으로 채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서류 조작이 아니라 지방정부, 제조사, 중앙정부 간의 암묵적 동의에 기반한 반합법적, 반정치적 해결책입니다. 왜 지방정부는 이를 묵인하나? GDP 목표 압박 2025년 주요 남부 공업지역의 GDP 목표는 여전히 5, 6%로 유지됩니다. 0km 중고차 수출 없이는 목표 달성이 어려워 중앙정부 예산 감소 관료 평가 저하 승진 기회 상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고용 창출 경제 성장 둔화로 청년 실업률이 14% 이상으로 치솟은 상황에서 이 모델은 물류 및 전자상거래 분야에서 일자리를 창출해 사회적 압력을 완화합니다. 물류 투자 유치 중아시아 경제 회랑 전략 속에서 허난 쓰촉 등은 0km 중고차를 활용해 민간 투자를 유도하고 물류 인프라를 발전시켜 일대일로와 연계합니다. 기업의 이익은 제조사는 재고 부담에서 벗어나 현금을 확보하고 수출업자는 저렴한 가격으로 신흥시장에서 이익을 얻습니다. 지방정부는 GDP와 고용 증가로 이익을 얻고 소규모 상인과 틱톡, 위챗 같은 플랫폼의 전자상거래 업체도 이 시장에서 기회를 잡습니다. 물류 기업은 운송 및 수출 주문 증가로 가장 큰 수혜를 입습니다. 중앙정부는 왜 금지하지 않나? 중앙정부는 0km 중고차의 부작용, 중국 자동차 브랜드 이미지 훼손, 상업 데이터 혼란, 국제소송 위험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경제 사회 안정을 우선시하며 강력한 규제를 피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금지는 대규모 파산과 실업을 초래할 수 있어 중앙은 업계가 1, 2년 내 자율 조정되기를 기대하며 점진적 규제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글로벌 상업에 미치는 영향 국내에서는 0km 중고차가 자동차 산업의 내부 압력을 해소하지만 국제적으로는 글로벌 상업 흐름에 연쇄적 충격을 일으킵니다. 이 현상은 중국과 지역 파트너 간의 외교적 긴장을 유발하며 신흥시장에서의 상업 전쟁과 투자자 신뢰 위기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킬로미터 중고차 수출은 러시아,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 우즈베키스탄, 중동 요르단, UAE, 사우디아라비아 등 기술적 장벽이 낮고 배출 및 안전 기준이 느슨한 시장에 집중됩니다. 특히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서방 제재로 차량 공급 부족에 직면해 중국산 0km 중고차가 대안으로 떠올랐습니다. 가격 경쟁력은 충칭에서 생산된 전기차는 출고가 약 4만 위안 5,600달러로 중고차로 수출 시 약 1만 위안 7,400달러의 이익을 남깁니다. 이는 정부 보조금과 마케팅 보증 비용 절감 덕분입니다. 국제적 반응은 러시아는 자국 내 공식 유통업체 보호를 위해 중국산 0km 중고차 수입을 일부 제한했습니다. 요르단은 중고차 사용 기간을 명시해 새 차의 중고차 둔갑을 차단했습니다. 중앙아시아에서는 일본산 중고차 시장이 중국산에 밀리며 상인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반덤핑 소송 가능성. WTO에서 중고차로 분류된 차량의 반덤핑 소송은 정의의 모호함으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실제 사용 이력이 없음이 증명되면 소송 가능성이 생깁니다. EU와 미국은 직접적 영향은 없으나 일본, 한국 제조사들은 중동, 중앙아시아에서 조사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투자자 신뢰 위기. 서방 투자자들은 중국 자동차 산업 데이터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2024년 중국 자동차 판매가 일본을 추월했지만 6%가 0km 중고차로 밝혀지며 브랜드 가치가 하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중국 자동차 기업의 IPO와 투자 유치에 장기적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산업에 미치는 영향. 0km 중고차는 글로벌 자동차 가격 구조를 뒤흔듭니다. 새 차를 중고차 가격으로 수출하며 일본, 한국 차량은 신흥시장에서 경쟁력을 잃고 있습니다. 유럽과 미국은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관세를 강화했지만 중고차 채널로의 우회 수출 가능성을 우려합니다. 장기적 위험. 국가 브랜드 신뢰 상실. 0km 중고차가 재고 처리용 저품질 차량으로 인식되면 중국 자동차 브랜드의 신뢰도가 추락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과거 동남아시아에서 중국산 오토바이가 겪은 전철을 밟을 수 있습니다. 0km 중고차의 미래. 향후 2년간 GDP 압박, 생산 과잉, 느슨한 법적 틀이 지속되는 한 이 모델은 유지될 것입니다. 하지만 중앙정부가 중고차 정의를 명확히 하고 수출 쿼터를 축소하면 2026년부터 점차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수입국들이 반덤핑 소송이나 수입 규제를 강화하면 이 모델은 붕괴될 수 있습니다. 중국의 대응 전략. 단기 중고차 정의를 명확히 하고 정식 유통망 확대를 유도, 중기 M&A로 과잉 생산을 줄이고 고품질 전기차로 전환, 장기 중국 자동차를 저가 이미지에서 고품질 브랜드로 재포지셔닝. 0km 중고차는 단기적 재고 해소책이었지만 통제되지 않으면 산업 고도화를 지연시키고 상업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산업 재편 속도와 0km 중고차의 확산 속도 간의 경쟁이 향후 5년간 중국 자동차 산업의 글로벌 위상을 결정할 것입니다. 과연 베이징은 숫자에 집착할 것인가? 아니면 산업 재편을 위한 전면적 전략을 세울 것인가? 0km 중고차가 중국 상업의 오점이 될 것인가? 계속 지켜보며 중국 경제와 글로벌 상업에 대한 심층 분석을 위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